어, 오늘 본문 말씀으로 겨자씨 예수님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기 이제 에이포 용지 한 장이 있는데요. 이 한 장은 아주 쉽게 찢어지는 아주 얇은 종이에 불과합니다. 이거 못 찢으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근데 이것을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세 번 접고, 네 번 접고, 다섯 번 접고, <laughs> 여섯 번을 접으면 이제 사람의 손으로는 더 이상 집 접기 힘들 만큼 되는데요. 이렇게 접으면 두께가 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는 뭐 사람의 손으로는 가위로도 웬만한 가위로는 찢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론상으로는 이것을 서른두 번을 접으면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된다고 합니다. 마흔두 번을 접을 수만 있다면 삼십팔만 사천 킬로미터라서 달까지의 거리가 되고, 오십한 번을 접을 수만 있으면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가 된다고 합니다. 종이 한 장은 아주 작고 별 볼 일 없는 것이었지만 반복해서 접다 보면 엄청난 결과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겨자씨에 비유하시는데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배우고 가슴에 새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겨자씨에 비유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접근하게 되면 겨자씨보다 더 작은 씨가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에이, 예수님 말씀 틀렸다. 겨자씨보다 더 작은 씨가 있는데 왜 가장 작은 씨라고 하셨나? 이렇게 접근하면 예수님의 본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그만큼 처음 심길 때 아주 작은 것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겨자씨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이제 사진으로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 겨자씨가 실제로 굉장히 작습니다. 이거보다 더 작은 씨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작은 씨에 속합니다. 당시에 겨자씨는 농부들이 흔히 재배하던 식물의 씨앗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머리에는 겨자씨 그러면 탁 떠오르는 것이 겨자씨였습니다.
우리로 따지자면 예수님께서 사과씨, 수박씨 그러면 그 크기가 얼마나인지 어떤 모양인지 우리 머리에 딱 떠오르는 그 방법으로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처음에 심길 때는 겨자씨와 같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심기고 난 뒤에는 큰 가지를 내는, 나무만큼 커지지는 않지만 어쨌든 큰 가지를 내면서 새들을 품을 만큼 큰 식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믿음 생활에 빗대어서 세 단계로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째, 같이 읽겠습니다. 땅에 심긴 믿음입니다. 씨앗, 무슨 씨앗이든지 땅에 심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씨앗이 살았는 건지 죽은 건지 이거 심으면 나는 건지 하는데 그걸 갖다가 땅에 심고 물을 주게 되면 그 안에서 뿌리가 나고 떡잎이 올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나눴던 것처럼 길가밭, 돌밭, 가시덤불밭에 뿌려졌다라면 그 씨앗이 살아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열매 맺기는 더더욱 힘든 법입니다. 하지만 씨앗이 흙에 심기고 물을 만나게 되면 죽은 것처럼 보였던 그것이 살아나게 되는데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다림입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기다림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믿음 생활에 비유, 비교를 하자면 땅에 심긴 믿음과 같은 그런 시기에 있는 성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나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은 하는데 정말로 믿음이 있는 것인지 혹은 없는 것인지 구원받은 것인지 아닌 건지 확신이 없는 상태로 믿음 생활을 하는, 교회 생활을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때는 너무 성급하게 도 아니면 뭐다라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결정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중요한 단계가 이 땅에 심긴 믿음의 단계입니다. 이것은 믿음 생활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를 배웠다고 당장의 이익 보기는 힘든 법입니다. 오늘 심었는데 내일 거두기를 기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 교과 과정상 영어를 초, 초중고 합쳐서 뭐 육 년에서 혹은 십 년, 십이 년만큼 엄청 오랜 기간을 배움에도 불구하고 영어 한마디 못하는 사람들이 뭐 태반입니다.
그만큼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고 받아들이고 익힘으로 인하여서 그것이 빛을 보고 영향력을 발휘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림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기다림입니다. 모세는 살인하고 난 다음에 도망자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시 입기까지는 사십 년이라고 하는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요셉도 십칠 세에 노예로 팔려가 애굽 총리가 되는 데에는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근데 저희는 오늘 심고 내일 거두기를 바라는 그런 기다리지 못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언제 성공할지, 언제 성장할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보이지 않지만 땅 속에서 여전히 뿌리는 튼튼히 자라나고 있는 것이고 떡잎은 자라나고 줄기는 더욱 튼튼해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땅 속에서의 이 기다림 시간을 통하여서 믿음은 더욱더 성장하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더 멀리 더 높이 날아가기 위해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장하는 믿음입니다. 씨앗이 자라고 떡잎이 자라났다고 해서 꽃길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라다 보면 거친 바람과 비, 뜨거운 햇빛과 가뭄을 견뎌야 합니다. 그것이 자라나는 시간, 성장하는 시간은 죽을 것 같은 고통일 수도 있고 땅이 쩍쩍 갈라지는 것과 같은 가뭄과 같은 답답함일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때 유행했던 유행어처럼 쓰이던 말이 생각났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뭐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전 한번 들을 때 와, 멋지다 멋져 이제 뭐 이러면서 읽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좋은 햇빛과 좋은 토양 또한 우리를 강하게 자라나게 하지만 고난과 고통 또한 우리가 흔들리면서 더욱더 뿌리를 깊게 내리는데 더욱더 튼튼하게 성장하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독일의 대문호 요한 볼프강 폰 괴테는 책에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눈물에 젖은 빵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은 인생의 참다운 맛을 모른다. 저는 이거를 떠올, 이 장면이 혹시 상상이 되시나요? 이런 경험들이 이제까지 살아오시면 뭐 수차례 겪으셨을 텐데요. 빵을 먹으면서 <laughs> 눈물이 이렇게 나는데도 빵을 우걱우걱 먹는 그러한 모습이 많이 연상이 됩니다.
어, 저에게 있어서도 눈물 젖은 빵이라고 하면 저희 부부, 저희 가족은 육 년 동안 호주에 있었는데 그 시절이 떠오릅니다. 호주는 선진국이고 땅덩어리가 얼마나 큰지 남한보다 큰 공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사진을 어디에서나 찍으면 그 컴퓨터 핸드폰 배경 화면이 되는 나라입니다. 그 좋은 나라에 육 년 동안 있었지만 저는 대부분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기억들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기쁘고 감사하고 권사님 모시고 그리고 저희 하늘이가 뭐 한 백오십 일, 이백 일 정도 됐나? 그 깐난둥이를 데리고 가까운 곳에 여행을 갔던 좋은 기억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눈물 젖은, 저희는 빵이 아니라 밥이기 때문에 <laughs> 눈물 젖은 밥을 먹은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하늘이 안면마비가 심하게 왔었지만 저희 부부가 뭐 돈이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부여잡고 우는 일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호주에서는 타일 일을 했었기 때문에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나면 바로 현장에 가서 타일 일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그 전날 싸놓은 도시락을 가지고 그 거기 현장에 도착해서 먹는 겁니다. 그러면 뭐 먹을 데가 어디 있어요? 공사 현장에 먹을 데가 없으니까 차 안에서 먹는데 차 안에는 자재들과 공구가 실려 있으니까 먼지가 많습니다. 근데 뭐 먹을 데가 없으니까 차 안에서 먹는데 그날따라 햇빛이 유난히 강렬하게 제 차, 제 차를 내리쬐는 겁니다. 쫙 내리쬐는데 제가 거기서 이걸 숟가락으로 가지고 이렇게 먹는데 갑자기 너 마음이 울컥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 안 먹으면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막 울면서 이제 밥을 먹었습니다. 오른팔 왼팔처럼 지냈던 형제들이 떠나가고 말 실수로 인하여서 애간장이 녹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하루하루가 죽을 것만큼 괴롭고 힘들었는데 돌이켜보면 그 모든 것이 지금의 자산이 되었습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이 말이 요즘 사람들은 <laughs> 왜 좀 부정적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좀 귀한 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생을 통하여서 사람은 다듬어지고 고난을 통해 사람은 더 많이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지난주 대학원에서 한 전도사님 부부와 식사를 했는데 어, 지금 저의 간단한 삶의 여정으로서 눈시울을 붉히는 분이 계신데 이, 이분 전도사님 이야기를 조금 더 말씀을 드릴 텐데 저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그 마-, 삶의 여정을 들으면서 저도 얼마나 울컥하고 눈물을 꾸역꾸역 삼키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먼저 그 남자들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긴 한데 니플 패치라 그래가지고 그 젖꼭지를 가리는 이런 테이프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막 하하호호 막 이렇게 대화하다가 갑자기 자, 그분이 자기가 전과 십육 범에 등에 문신이 가득해서 못을 못 벗는다 그런 이야기를 하길래 하하호호 이렇게 웃다가 거짓말이구나 하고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근데 진짜 전과 십육 범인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전도사님이 어릴 적 열 살쯤에 아버지가 어머니를 칼로 찔러 죽였는데 자기가 그 바로 눈앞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감옥으로, 자신은 삼촌 댁으로 가게 됐는데 삼촌이 그 전도사, 어린 전도사님을 맨날 폭행했던 겁니다. 그래서 열네 살에 가출을 하고 그 어린 나이에 계단에서 밖에서 일 년 이상 노숙을 했습니다. 그러고는 아버지와 삼촌에게 복수할 생각으로 깡패 세계에 몸을 담았고 소년원과 감옥을 들락날락하다가 마지막 감옥에 있을 때가 전과 십육 범인데 깜빵 동료로 한 장로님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듣는데 와, 나 진짜 실감나게 재밌게 이야기를 지어내시네 그랬더니 다 사실인 겁니다. 사업하다가 빚을 지고 징역 사 년을 받고 들어온 장로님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분이 예수님을 믿을 때가 아니니까 장로님을 많이 때리고 괴롭혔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이 자신을 때리는 이 전도사님을 위해서 새벽마다 일어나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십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때리고 괴롭히는 자신을 위해서 새벽마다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겁니다. 그 기도하는 것을 보고 이분의 마음이 무너져 내린 겁니다. 나는 이런 사랑을 내 인생에 받아본 적이 없다. 아버지는 어머니를 칼로 찔러 죽이고 삼촌은 폭행하고 내가 몸담은 깡패 세계에서는 이런 사랑이 없는데 이 사람은 뭐길래 내가 뭐라고 이렇게 조건 없는 사랑을 베푸는가? 그때 장로님께서 예수님을 소개해 주셨고 성경을 읽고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하여서 출소 후에 바로 신학교 나오고 사 년을 졸업하고 신대원에서 저희가 만나게 된 것입니다. 전과 십육 번 <laughs> 그분과 제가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삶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막 울컥울컥거리고 너무 안타깝고 그랬는데 어머니를 칼로 찔러 죽인 이 아버님이 이제는 출소를 하여서 본인이 다니는 교회에 같이 나오, 회심한 이후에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아버지를 어떻게 용서하셨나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다 용서하신 것을 제가 용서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마음에 짐이 없고 함께 신앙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경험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분의 아픔과 상처가 우리 인생과 비교할 때도 너무나도 큰 것이지만 상처와 아픔은 누구에게나 주관적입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의 상처와 아픔이 크다 한들 자신이 겪은 게 가장 아프고 힘든 법입니다. 하지만 겨자씨가 땅에 뿌리를 내리고 거친 비바람을 견뎌 성장하는 것처럼 고난과 고통을 통해 다듬으시고 성장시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열매 맺는 믿음입니다. 이것은 재생산의 단계입니다. 나무의 일생은 크게 두 가지라고 합니다. 성장하든지 죽든지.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성장하든지 죽든지. 그러니까 성장하지 않는 나무는 죽습니다. 아, 이게 정말 그럴까? 그냥 그랬대로 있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 저희 교회 옆에 벚나무가 쫙 심겨져 있는데 제일 끝에 있던 나무가 어느샌가 죽은 겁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튼튼하고 멀쩡해 보이는데 잎사귀도 나지 않고 그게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그, 이게 어, 태풍이나 큰 바람이 불면 안에 이제 죽었기 때문에, 말랐기 때문에 쉽게 부러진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밑둥을 쳐서 이제 잘라서 버렸습니다. 나무는 성장하든지 죽든지 그 두 가지 중에 하나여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성장해야 하고 성장한 뒤에는 열매 맺는 삶, 재생산의 단계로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인생은 재산은 크진 않지만 조금씩 불어날 것이고 인간관계도 깊어질 것이고 삶이 성숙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삶은 열매 맺는 삶, 재생산의 삶을 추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겨자씨가 자라서 그것이 큰 가지를 내어서 새들이 깃들일 만큼 자라나게 된 것처럼 우리 자신의 믿음이 또한 성장해야 하고 성장한 이 믿음의 물꼬가 우리 사랑하는 가족에게, 사랑하는 지인들에게 그 사랑의 물꼬, 복음의 물꼬를 흘려 재생산의 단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재생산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나사렛 예수님의 이 복음은 처음에는 겨자씨와 같이 아주 작은, 살아있는 것인지 죽은 것인지도 모를 만큼 작은 겨자씨에 불과하였지만 그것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겨자씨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졌고 그것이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삼십오 년 전 남병태 목사님 부부는 아무런 연고지가 없는 이 하양 땅에 오셨습니다. 매번 정은희 목사님께서 간증하실 때 그 부동산에 갔을 때 지미 카터 대통령 침례교 그러면서 오백만 원 빌려주셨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제가 그 오백만 원을 자신이 빌려줬다라고 주장하는 분을 대학원에서 만난 겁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오백만 원 부동산을 통해서 빌려준 것이라고 했던 그 오백만 원을 이 목사님 부부를 그 당시에 그 이걸 조사, 신, 신분 조사를 하니까 재산이나 이런 게 없긴, 없으니까 오백만 원을 은행에서 빌릴 자격이 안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자기 자, 사비로 오백만 원을 목사님께 빌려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몇 회차에 걸쳐서 갚으셨는데 본인이 기억하기로 한 회차를 또 안 갚으셨답니다. 그런데 그거를 본인이 은행원이었으니까 그걸 다 기억하고 있으면서 근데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마음으로 그 한 회차 안 받고 넘어갔다는 겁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분을 제가 만난 겁니다. 교회를 세우시기 위하여서 이 사람과 환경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고 심지어 은행에서 대출조차 못 받는 심각한 수준에서 시작한 교회가 우리 새하양교회입니다. 그 전에 교회 이름 금락리에 있었다고 금락교회였고 그 최초의 교회 이름은 시온성교회였습니다. 그 겨자씨에서 출발하였지만 지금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든든한 성도님들이 계시고 교회와 센터를 통해 많은 사람이 들락날락 깃드는 그러한 기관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겨자씨를 심는 마음으로 한살이 청소를 갑니다. 이 일을 통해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어떤 위대한 일이 일어날 것인가? 아직은 잘 모릅니다. 하지만 한살이에 우리 새하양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오후에 전 성도가 함께 한살이 마을에 나가서 마을을 청소하고 물티슈로 전도하고 마을 회관에 음료수를 전달할 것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지금까지 한살이 어르신들을 십수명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게 하셨던 것처럼 한살이 주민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 구원의 방주에 태우는 그 위대한 사명에 순종함으로 오늘도 믿음으로 겨자씨를 뿌리고 심는 우리 새하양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